정부가 창업자한테 돈을 준다는데 그것도 대출이 아니라 지원금으로 진짜 저도 받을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써봤습니다. K-Startup 창업지원사업 신청서 2025년 창업 인큐베이팅 경진대회 아이템 분과 다행히 지원서 양식이 있더라고요. 근데 쓰다 보니 막막하더라고요. 아이디어도 정리 안 되고 자본도 없고 경력도 없고 막막했죠. 그래서 AI한테 부탁했습니다. 지원서 양식을 다운받아 AI에게 정부 지원 신청서 도와줘 라고 말했어요. 그렇게 만든 문서 실제로 제출까지 완료했습니다. 지금은 기다리는 중이에요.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졌어요. 진짜 방법은 있습니다. 누군가 알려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구나. 퇴사 후 이렇게 한 줄 한 줄 써가고 있습니다. 이게 바로 보통 사람이 정부 지원 창업 도전기입니다. 오늘도 퇴사 후 45일간의 기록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함께 도전해봐요.